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세종치과 예방팀 김주연입니다.
오늘 주연 선생님께는 세종치과의 예방 프로그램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 건데요. 예방 프로그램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네, 저희 세종치과 예방 프로그램은 관리 맞춤형 개별 프로그램으로 총 3단계 과정을 통해서 환자분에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첨단 장비와 검사 시약으로 검사를 진행하고 검사 결과가 나오면 환자분에게 검사 결과에 대한 브리핑과 거기에 맞는 관리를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후에 저희 세종치과 예방팀을 통해서 지속적인 관리와 꾸준한 피드백을 받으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잘 나뉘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프로그램이 장기 관리와 단기 관리로 나누어져 있더라고요. 그 둘의 차이점이 뭔가요?
단기 관리와 단기 관리는 말 그대로 관리 기간에 중점을 두고 그에 맞는 피드백이나 그에 맞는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통 단기 관리 경우에는 치과 공포가 엄청 심하신 분이나 관리 개선 습관이 필요하신 분들, 중등도 이상의 치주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치아 개선을 위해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장기 관리는 지속적인 치아 관리를 위해서 꾸준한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오늘 주연 선생님 덕분에 세종치과의 예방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본 것 같습니다. 오늘 주연 선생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